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구일 화요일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에서 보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저는 진행의 이은주입니다. 오늘 하늘에 구름 많은 가운데 곳에 따라 소나기 소식 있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인데요. 산지에는 강한 바람이 불 수 있겠고요. 기온은 어제와 비슷합니다. 아침 최저기온 이십사 도 안팎으로 출발해 한낮에 삼십에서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고온다습한 날씨에 불쾌지수가 오를 수 있어서 마음의 건강도 잘 챙겨주셔야겠고요. 이번 주 하늘 흐린 날이 잦겠고 무더위와 열대야가 이어지겠습니다. 더위 속에 내리는 갑작스런 소나기에 잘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횡성군에 소재한 두 마을이 강원특별자치도가 선정하는 명품 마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관련 내용 알아보고요. 원주의 그림책 문화를 상징하는 패랭이꽃 그림책 버스가 작가와 독자를 잇는 특별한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리포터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 끝으로 평창군 통신원 연결해서 평창 소식 들어보도록 하죠. 팔월 십구일 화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강원도 소방본부가 도내 숙박시설 등 다중이용시설과 취약시설 칠백칠십팔 곳을 찾아 화재 안전조사를 실시한 결과 불량 판정을 받은 시설이 이백칠십구 곳으로 나타났습니다. 나머지 사백구십구 개 사업장은 양호 판정을 받았는데요. 주요 불량사항은 화재 수신반 임의 조작과 위험물 보관 위반, 소화기 충압 불량, 화재 감지기 동작 불량, 임의 증축 등 건축법령 위반과 소방시설 불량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원주 비행장 인근 주민들의 소음 피해 보상의 근거로 활용될 국방부의 일 차 소음 측정이 어제부터 시작해 오는 이십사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번 측정은 이십사 시간 칠 일 연속 측정 방식으로 수행되며 만일 기상 악화와 훈련 미실시 등의 사유가 발생하면 일정을 조정해 진행합니다. 측정 시기는 군용 비행장의 훈련 일정을 고려해서 을지훈련 기간 중 이십사 시간 비행이 예정된 시기로 선정됐습니다. 이 차 소음 측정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실시될 예정입니다.
원주시가 이천이십오 슬레이트 처리 지원 사업 추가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주택은 칠백만 원, 창고, 축사, 노유자 시설 등 비주택은 오백이십육만 원 한도 내에서 슬레이트 철거 처리 비용을 지원합니다. 특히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장애인, 한부모 가족, 다자녀, 독거노인 등 우선 지원 가구의 경우 주택 슬레이트 철거 비용 전액을 지원하는데요. 신청은 건축물 소유자가 오는 시월 말까지 소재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찾아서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횡성군에 자리한 농촌체험 휴양마을인 덕고마을과 노다지마을이 강원특별자치도에서 선정하는 명품마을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횡성군 농촌체험 휴양마을의 현황과 지역의 농촌마을이 써내려갈 새로운 이야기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횡성군 농촌체험 휴양마을협의회의 이단비 사무국장 전화 연결돼 있는데요. 사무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세한 이야기를 나누기에 앞서서 횡성군 농촌체험 휴양마을 협의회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주실까요?
네, 횡성군 농촌체험 휴양마을협의회는 횡성군의 열다섯 개 체험마을 간의 경험이나 지식을 공유할 수 있도록 돕고 지속 가능한 농촌체험의 성장을 이끌어내서 농촌 관광 활성화를 목적으로 하는 중간조직위원회예요. 그리고 저희 주 역할은 강원도와 횡성군 그리고 체험마을 간의 소통을 돕고 각 마을의 홍보와 고객 유치, 마을의 역량 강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결국 농촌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생긴 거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은데 현재 횡성군에는 그럼 몇 개의 농촌체험 휴양마을이 운영되고 있는지 궁금하고요.
네네.
또 어떤 절차를 통해서 농촌체험 휴양마을로 지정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소개해 주시죠.
네, 저희 횡성군에는 열다섯 개의 체험마을이 운영되고 있고요. 농촌체험휴양마을 지정 절차로는 먼저 마을 협의회를 구성하고 협의회 대표자를 선정 후에 사업자 명칭이 결정되면 협의회 조직을 구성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네.
그리고 후에 농촌체험 휴양마을 사업을 운영하려는 마을 협의회에서 횡성군에 어, 직접 신청을 해주셔서 절차를 거쳐서 어, 지정되게 됩니다.
네. 어, 지정 절차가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은 건가요?
어, 근데 이제 필요한 서류들이 이제 뭐 마을 협의회에서 이제 만들어진 정관이나 그리고 마을 전체 가구의 삼분의 일 정도의 동의서가 필요해요.
아.
그래서 네, 이렇게 마을이 함께 마음을 이제 합심해서 이제 이루어지게 된다입니다.
네.
네.
네, 이번에 정암 삼리 덕고마을과 춘당 일, 이 노다지 마을이 엄지척 명품마을로 선정됐다는 기쁜 소식이 들려왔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그런 기준과 과정을 거쳐 선정이 되고 또 선정 시에는 어떤 혜택과 지원이 주어지는지도 안내해 주시죠.
네, 선정 기준은 먼저 농촌 관광, 관광 등급을 이 등급 이상, 이상 받으셔야 되고 신청 후에 현장평가 점수가 팔십오 점 이상, 이상이 되셔야 되세요.
네.
그래서 일 년간 운영 실적과 뭐 기본 교육 이수나 이렇게 뭐 방문객 이천 명 이상 등의 자료를 토대로 프레젠테이션 발표와 현장 답사를 통해서 선정되게 되고요. 선정 시에는 프-, 체험 프로그램 개발, 홍보물 제작, 어, 안전, 편의, 체험시설 보완 등에 사용할 수 있는 천오백만 원의 인센티브가 지원이 돼요.
예. 금전적으로 당연히 혜택이 있네요.
네.
네. 그럼 이번에 선정된 두 마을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정암 삼리 덕고마을, 춘당 일리 노다지 마을 어떤 특색을 가진 마을일까요?
네, 두 마을 다 폐교를 이용해서 체험 마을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어, 먼저 횡성읍 정암리에 위치한 덕고마을은 횡성읍에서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서 접근성이 가장 좋은 마을이세요.
네.
그리고 넓은 운동장이랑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는데 특화 프로그램으로는 목화로 작품을 만들기와 그리고 전통 혼례 체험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횡성군 청일면에 위치한 춘당 노다지 마을도 넓은 운동장을 이용해서 캠핑장을 함께 운영 중인데요. 잔디 사이트와 뒷산을 이용한 노지 사이트를 함께 운영해서 캠핑객들에게 인기가 많고 그 특화 프로그램으로는 아로마 뇌해독 프로그램과 청일면의 특산물 더덕을 이용한 더덕 훈제 바베큐를 함께 즐길 수 있다는 특점이 있습니다.
네. 뭐 설명해 주시는 걸 들어보면 위치적으로 환경적으로 일단 좋은 것 같고요. 특화 프로그램도 특색 있게 잘 마련이 된 것 같아서 체험해보고 싶어지는데 또 이에 앞서서 이천십팔 년에는 삽교 일, 이 산채마을과 봉명리 고라데이 마을이 엄지척 명품마을에 선정되기도 했죠.
네.
두 마을에 대해서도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횡성군 둔내면에 위치한 산채마을은 공간이 상당히 이쁜 마을인데요. 젊은 사무장님의 센스로 감성 숙소와 카페를 함께 운영 중이시고 숙박하시는 고객분들께 텃밭과 어, 텃밭 수확 체험과 직접 만드시는 브런치를 제공해 주셔서 남녀노소 인기가 상당히 많은 마을이에요.
네.
그리고 청일면에 위치한 고라데이 마을은 치유의 마을로 유명한 마을인데 어, 고라데이 마을 같은 경우에는 접근성이 좋지는 않지만 때문에 자연 환경과 어우러지는 장점도 있으세요. 그래서 한옥적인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마을이며 어, 대표적으로는 화덕밥 짓기 체험과 화전민 문화 체험이 있어서 치유와 힐링이 함께하는 마을입니다.
네. 뭐 설명을 들어보면 마을마다 특색이야 있겠지만 공통적으로 자연에서 치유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고 또 자연 속에서 난 신선한 재료들로 즐길 수 있는 음식들이 있는 것 같네요.
네네. 네네.
횡성군 지역에는 이렇게 살펴본 덕고마을, 노다지마을, 또 산채마을, 고라데이 마을을 포함해서 총 열다섯 개소의 농촌체험 휴양마을이 운영되고 있다고 들었는데 모두 자세히 살펴보면 좋겠지만 시간 관계상 간략하게 소개해 주실까요?
네네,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갑천면에서부터 살펴보면은 친환경 농, 농산물로 유명한 개나리 마을과 고랭지, 고랭지를 이용한 수학 체험이 있는 향기마을이 있고요.
네.
공근면에는 천연 재료를 이용한 프로그램이 다양한 금갯들 마을과 다양한 수학 체험이 있는 벽곡마을, 커다란 수영장 누룽지가 유명한 봉화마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서원면에는 겨울철 썰매 체험이 유명한 구슬네 마을과 맛깔나는 김장 체험이 유명한 대산마을, 아름다운 백로를 감상하실 수 있는 백로마을이 있고요. 안흥면에 위치한 사재산 마을은 다양한 서바이벌 프로그램과 여름철, 겨울철 캠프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횡성읍에 위치한 밤도둑 마을은 직접 한우를 키우시는 농가여서 마을에서 키우시는, 어, 한우를 이용한 불고기 식사가 인기가 많고요. 청일면에 위치한 태기산 마을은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공기가 좋은 마을이라 캠핑장이 아주 인기가 좋은 마을이에요.
네.
어, 저희 횡성군에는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과 자연 자원을 이용한 열다섯 개의 농촌체험 휴양마을이 있습니다.
어, 짧은 시간에 굉장히 특징만 잘 살려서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이해가 쏙쏙 됐습니다. 우선 마을 이름들이 참 예쁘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
개나리 마을, 향기 마을, 뭐 태기산 마을 다양하게 있는 것 같은데 횡성군 농촌체험 휴양마을에 대해서 이 방송을 듣고 더 많은 정보를 얻거나 체험 예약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용 방법, 절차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저희 협의회 인스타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서 횡성군 농촌체험 휴양마을 협의회 인스타그램으로 문의해 주셔도 되시고 네이버에 각 마을을 검색하시면 개별적으로 사이트들을 운영하고 계셔서 예약이나 이제 한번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 같습니다. 네.
네. 생각보다 간단하게 접근해서 신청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자, 마을 주민들이 뭐 열심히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 아무래도 공통적으로 겪는 어려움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횡성군 농촌체험 휴양마을 협의회에서도 마을 간 협력을 촉진하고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최근의 활동들 소개해 주시죠.
네, 아무래도 공통적으로 겪는 어려움은 이제 홍보나 관광객 유치인데요. 그래서 저희 협의회에서는 체험마을 홍보를 위해서 매년 지역 축제에 각 사무장님들과 함께 홍보 부스를 운영 중이에요.
네.
그래서 얼마 전에 있던 군내 토마토 축제에도 사무장님들과 함께 방문하여 이렇게 홍보를 진행했고요. 그리고 원주 건강보험 심사평가원과 협약을 맺어서 체험마을의 지-, 물적 지원과 홍보를 지-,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는 또 횡성문화재단과 횡성숲체험과 삼자간 업무 협약을 통해서 강원의, 강원 방문의 해를 맞아서 연계 관광 프로그램 개발이랑 그리고 지역 산림 농촌 문화 행사, 행사를 개최하고 어, 지역 연계 웰니스 관광 프로그램 개발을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지속 가능한 관광 협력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가장 어려움이 있는 부분이 아름다운 마을과 좋은 프로그램은 이미 마련이 돼 있는데 홍보 쪽으로 이제 부족함이 있다라는 말씀 해주셨고요.
네. 네네.
앞으로 더 애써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더 많은 분들이 횡성군의 아름다운 농촌 마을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네.
끝으로 횡성군 농촌체험 휴양마을과 관련해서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청해 듣겠습니다.
네, 저희 횡성군 농촌체험 휴양마을은 횡성의 아름다운 자연과 풍요로운 농촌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장소들이세요. 지역의 자연을 활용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특산물을 이용한 미식체험, 촌캉스, 자연 속 캠핑 등 오감 만족을 만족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이 가득하니까 방문객 여러분들이 즐겁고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다들 최선을 다해주시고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횡성의 매력을 느끼고 싶고 힐링이, 힐링과 치료가 필요하시다면, 어, 횡성군 농촌체험 휴양마을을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풍경은 시시각각 변해가고요.
네.
시절은 계속해서 흘러가지만 이 농촌 마을에 가면 우리가 잠시나마 그 속도가 느리게 느껴지곤 하죠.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횡성군의 아름다운 농촌체험 휴양마을에서 특별한 경험을 누릴 수 있기를 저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소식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횡성군 농촌체험 휴양마을 협의회의 이단비 사무국장과 함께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시고요. 지금 시각 여덟 시 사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버스에서 그림책을 볼 수 있는 원주 패랭이꽃 그림책 버스가 올해 초에 재운영을 시작했는데요. 매년 구월 진행하는 작가 초청 강연 준비가 한창입니다. 자세한 내용 리포터 현장에서 만나보죠. 추인혜 리포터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림책은 뭐 전 세대에 공감을 주는 문화 콘텐츠로 자리 잡고 있죠. 원주의 그림책 문화의 중심에는 패랭이꽃 그림책 버스가 있는데 어떻게 운영되는 곳인가요?
네, 그림책 도시 원주에는 이천사 년에 운영을 시작한 그림책 버스가 있는데요.
네.
이 패랭이꽃 그림책 버스는 폐버스를 활용한 친환경 도서관으로 예전에는 원주시 곳곳을 다니면서 시민들이 버스에서 책을 빌려볼 수 있어, 있, 있었던 공간인데 이제는 박경리 문학공원 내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원주시와 또 그림책을 사랑하는 그림책버스 동호회 단체 협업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매주 수요일 이곳을 찾으면 이 버스 공간 내부에서 시민들이 그림책을 읽고 동심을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관내 어린이집과 유치원에서 단체 방문을 하면서 프로그램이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시민들은 이곳에서 그림책 읽기 같은 다양한 활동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매년 삼월과 유월 또 구월에는 작가 초청 강연을 여는데요. 패랭이꽃 그림책 버스 조은영 활동가 이야기 들어보시죠.
어, 저희 패랭이꽃 그림책 버스는 이천사 년 이상희 선생님과 그림책 활동가들이 함께 만든 그림책 전문 도서관이자 공동체인데요. 그림책을 일상의 예술로 나누자는 생각에서 출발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 활동의 일환으로 매년 네 차례 작가 초청 강연회를 열고 있는데요. 오는 구월 일일 열릴 강연이 벌써 일흔다섯 번째를 맞이했습니다. 지금은 작가 강연회가 여러 곳에서 활발히 열리고 있지만 당시는 아직 그런 문화가 없을 때부터 시작했어요. 네. 작가님들의 창작 과정과 작업 이야기를 들-, 직접 들을 수 있는 자리이고 그림책을 처음 접하는 분들 또 아이들과 함께 오시는 분들에게도 뜻깊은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강연회는 무료로 진행되지만 사전 신청을 하셔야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림책을 좋아하신다면 누구든 환영합니다.
이번에 준비하고 있는 작가 초청 강연은 어떤 행사인가요?
네, 구월의 정기 작가 초청 강연으로는 칠십오 회를 맞아서 그림책 모모모모를 쓴 밤코 작가를 초청했다고 하는데요.
네.
이 작가가 그림책 창작 과정과 작업의 뒷이야기를 나눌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그림책의 시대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라고 하는데 어린이뿐만 아니라 또 쉽고 잔잔한 감동을 얻을 수 있는 이 그림책의 매력에 빠진 성인분들이 이 그림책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이번 자리에 함께한다면 그림책을 한층 깊이 즐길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강연의 접수 기간은 팔월 이십구일까지고 강연은 구월 일일 월요일 박경리 문학공원에서 진행됩니다. 패랭이꽃 그림책버스 조은영 활동가에게 또 활동 운영 내용에 관해 들어봤습니다.
저희는 그림책 연구회, 북아트 연구회, 서평단, 그리고 내 그림책 만들기, 그림책 인형 만들기 등 다양한 소모임을 활동하고 있는데요. 참여를 원하신다면 인스타그램이나 다음 카페, 그리고 도서관 등에 게시된 포스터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패랭이꽃 그림책 버스 회원이 되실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매년 초에 일 년 과정의 일상예술 그림책 교실을 모집합니다. 이 과정에서는 그림책의 역사와 이론을 배우고 직접 그림책을 창작해보는 경험까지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그림책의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림책은 어린이로부터 시작되어 성인, 어르신까지 전 세대가 다 함께 읽는 책이 되었어요. 특히 원주는 그림책의 도시라서 그림책을 접하기에 더 좋은 환경이기도 합니다. 패랭이꽃 그림책 버스와 함께 하신다면 그림책을 한층 더 깊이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공간 이용 방법에 관해서도 전해주신다면요.
네, 이 공간을 이용하면 자원활동가가 선정한 좋은 그림책을 읽어주는 시간, 또 시민들과 그림책 서평을 나누는 시간, 그림책 인형 만들기 같은 다양한 소모임 활동도 즐길 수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 운영에 관한 자세한 일정과 소식은 패랭이꽃 그림책 버스 에스엔에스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네.
또 가을에 열릴 만두축제 같은 지역의 여러 축제 현장에서도 이 회원들이 그림책 소개나 또 활동 공유 부스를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지역 곳곳에서 시민들에게 그림책을 읽어주던 이 원주 패랭이꽃 그림책 버스가 올해 준비한 프로그램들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패랭이꽃 그림책 버스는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방문은 미리 예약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원주 시민들에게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활동인 만큼 이번에 준비된 강연과 체험 프로그램도 많은 분들께 의미 있게 닿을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알찬 소식 고맙습니다. 추인혜 리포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덟 시 오십일 분입니다. 각 지역과 연결해 영서 남부권의 생생한 소식 전해드리는 통신원 코너 시간입니다. 오늘은 평창군 통신원 전화 연결돼 있는데요. 김범준 통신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평창군의 자활 근로사업 참여자 모집 소식으로 오늘 소식 열어보죠. 모집 대상과 사업 내용 자세히 전해주실까요?
네, 평창군은 취약계층 자립 지원을 위한 자활 근로사업 참여자를 모집 중인데요. 자활 근로사업은 근로능력이 있는 수급자와 차상위자를 대상으로 일자리를 제공하는 사업으로 평창지역 자활센터에서 위탁 운영을 하며 사업단 운영과 상담 자활기업 창업 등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현재 총 열두 개의 자활사업단이 있으며 오십여 명이 자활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참여 신청은 읍면사무소 복지팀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복지 대상자가 아닌 경우 소득재산 조사를 통하여 저소득층 보장이 결정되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네, 일하는 기쁨을 회복하고 일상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돕는 자활 근로사업 참여자 모집 소식이었고요. 자, 다음 소식 들어보죠. 청년들의 자기개발과 여가 생활을 지원하는 평창 취미실험실이 새로운 강좌를 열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총 다섯 개의 강좌인데요.
네.
이번 프로그램은 팔월 초 강사 공개 모집을 통해 선정된 전문 강사들과 함께 와인 소믈리에, 라탄공예, 비즈공방, 그림공방, 플라워 공예 등 다양한 취미 활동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평창군에 거주하는 청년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요. 신청 기간은 어제부터 오는 팔월 이십구일까지입니다. 프로그램은 구월 십오일부터 총 오 회에 걸쳐 진행하는데요. 참여자들은 직접 체험을 통해 청년 간 교류를 넓히고 지역 커뮤니티 활성화에 함께하게 됩니다.
프로그램에 필요한 재료비 전액을 평창군에서 지원하게 됩니다.
어.
평창군에 거주하는 청년이라면 누구나 부담 없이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신청 링크는 평창군청 홈페이지 및 평창군 경제과 일자리 지원팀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네, 평창 취미 실험실이라는 이름에 걸맞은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될 것으로 기대가 되네요. 자, 다음 소식입니다. 주민이 직접 기획하고 운영하는 음악회가 평창군 방림면에서 열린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올해로 제팔 회를 맞이하는 개촌오리 깡촌음악회가 오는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평창군 방림면 개촌오리 깡촌문화센터에서 열립니다. 깡촌음악회는 귀농 귀촌인 대다수인 방림면 개촌오리 주민들이 주관하는 주민주도 행사로 출연진 섭외부터 부대, 부대 행사까지 모두 주민들의 기획과 참여로 이루어져 그 어느 축제보다 마을의 특색을 느낄 수 있는데요. 각종 공모사업에 선정되며 마을 발전과 귀농, 귀촌 마을의 표본이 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이번 공연은 가수 전원석과 유쾌한 친구들, 위드밴드를 비롯해 영화 타이타닉과 캐리비안 해적 등 팔십여 편의 오에스티 제작에 참여한 백진주 등 실력 있는 뮤지션들의 재능 기부로 꾸며져 더욱 의미가 깊어집니다. 주민들이 준비한 음식 판매와 행운권 추첨 등 부대 행사도 펼쳐져 축제의 즐거움을 더할 예정입니다.
예, 개촌 오리 깡촌 음악회 이름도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요. 흥겨운 마을 축제 소식이었고요. 자, 다음은 평창읍 중리 일원에 조성된 평창 에코랜드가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했다고요?
네, 지난 평창 에코랜드가 지난 십삼 일 개장식을 열었는데요. 평창 에코랜드는 총 사업비 구십육억 삼천만 원을 투입해 평창군 평창읍 중리 십일 번지 일대에 조성됐고요. 총 부지 만 사천이십칠 제곱미터의 총면적 칠백칠십 제곱미터 규모의 지상 이 층 에코빌 카페를 비롯해 광, 광장 벽천, 미로 분수, 돌기 등 칠십구 명 규모의 주차장 등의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도비지원 사업 확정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재정투자 심사와 사업비 증액을 걸쳤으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착공 이후 약 이 년간의 공사와 시설 조성을 거쳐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준공을 완료했습니다. 평창 에코랜드는 사계절 내내 다양한 방문객들을 맞이할 수 있는 복합 문화휴식 공간으로 카페 운영뿐만 아니라 야외 공연, 지역 농특산물 홍보 판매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달에 조성이 완료됐을 때 저희 프로그램에서도 인터뷰를 통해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다시 한번 에코랜드가 어떤 공간인지 소개해 주실까요?
네, 에코랜드가 위치한 중남, 중리 노람들 일원은 노산과 장암산 사이로 평창강이 흐르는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자랑하는데요. 에코랜드는 복합 생태문화 공간을 표방하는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광장에 조성된 미로 분수는 낙하식 수막을 활용하는 전국 최초의 미로형 수경시설로 주목받기도 했고요.
하반기에는 비터널과 야간 포토존을 추가로 설치해 오는 시월 예정된 야행 프로그램과 연계해 더욱 풍성한 체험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평창군은 밝혔습니다.
예, 끝으로 평창군이 고향사랑기부제 답례품 품목을 확대했다는 소식 전해주시죠.
앞, 네, 평창군은 고향기부제 답례품을 어, 기부자 선택폭을 총 백삼십칠 종으로 넓혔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선정된 답례품은 평창만의 청정 농특산물과 아이디어를 결합한 상품들을 주를 이루는데요. 대표적으로 대관령 청정한우 사태 세트는 고급 한우 부위를 합리적 가격에 제공하고요. 대관령 감자빵 선물 세트는 평창산 감자, 평창산 감자를 활용해 베이커리 제품을 관광객과 온라인 주문자들에게 호응을 높이고 여기에 간편한 조리로 즐길 수 있는 잡채 세트를 더해서 실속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알찬 소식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범준 평창군 청년연합회장과 함께 평창군 소식 살펴봤습니다. 팔월 십구일 화요일에 전해드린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뵙죠. 지금까지 기술 조원재, 구성 황진영, 진행의 이은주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